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23-24 시즌 유럽 무대에서 맹활약한 한국과 일본 선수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시즌 2000분 이상 뛴 선수들로 정리하였습니다. 10위는 황인범입니다. 챔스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한 골 1도움을 올리며 충격을 선사했던 황인범은 세르비아 리그란 동유럽 리그에서 활약해 국내 팬들에겐 소식이 뜸했습니다. 황인범의 시즌 활약은 팀 내에서 독보적으로 영향을 끼쳤고 유럽의 빅리그의 팀들이 움직였습니다. 독일의 프랑크푸르트가 공식적으로 118억을 제시한 걸 시작으로 울버햄튼, 레알 베티스, 크리스탈 팰리스까지 관심을 표한 것이었죠. 황인범은 그동안 러시아 리그, 그리스 리그를 돌면서 유럽 빅리그 노크를 계속 해왔을 정도로 활약을 보여주었고 즈베즈다란 클럽에서 올 시즌 여러 스카우터들이 보면서 높은 평가를 매겼습니다. 리그의 규모는 비록 다른 큰 리그보다 작을진 몰라도 황인범이 올 시즌 보여준 중원에서의 볼 배급은 충분히 빅리그에서 통한다는 증거였습니다. 9위는 배준호입니다. 대전의 막내 아들 배준호가 2023년 유럽 첫 이적을 잉글랜드 2부 리그 팀인 스토크로 정했을 때 그가 이렇게나까지 잘 적응하고 활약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달의 선수상만 3번이나 수상했고 팀의 에이스로 활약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대표팀 차출이 있을 때마다 스토크 구단과 팬들이 전전긍긍했을 정도. 이처럼 이적 첫 시즌 만에 능력을 증명했기 때문에 2024년 여름 더 큰 팀으로 이적 가능성도 큽니다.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기록했고 올해 선수상까지 수상했습니다. 뛰어난 축구 지능으로 좌우 윙뿐만 아니라 공미까지 수행 가능한 멀티성 때문에 감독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유형. 전진성과 기술까지 매우 뛰어나 코리아 네이마르로 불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기존의 한국 선수들과 다른 유형이고 몸싸움도 통한 장점까지 있어 그의 다음 이적팀이 기대가 됩니다. 8위는 엔도 와타루입니다. 리버풀이 엔도를 영입했을 때 모두가 의아했고 초반 3개월 동안은 온갖 비난을 받았을 정도로 저조했습니다. 2024년 1월 드디어 엔도가 날아올랐고 맨시티전 데브라이너의 존재를 삭제시키는 수비 공헌도로 찬사를 받습니다. 이후 많은 경기들에서 뛰며 후반기엔 평범한 폼을 보여주긴 했지만 분명한 건 입단 초기 기대치에 비해서는 고마울 정도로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중원 자원에서 엘리엇, 맥 알리스터를 제외하면 엔도가 없으면 미들이 터져버리는 리버풀이었죠. 리버풀은 6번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재에 시달렸고 다음 시즌 엔도를 백업으로 두면서 바세티치의 임대를 통해서 라인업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4년 계약을 했고 싸게 데려온 선수인 만큼 리버풀의 새 감독도 충분히 엔도를 시즌 구상에 넣을 것입니다. 7위는 이강인입니다. 스페인 라리가에서 파리 생제르맹으로 둥지를 옮긴 이강인은 시즌 동안 오른쪽 윙보다 한 칸 아래에서 뛰어 베스트 포지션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많은 기회를 받으면서 본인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포지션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포지션을 두루 뛴 이강인 때문에 엔리케 감독은 양아들처럼 계속 써왔죠. 다소 아쉬운 스탯 생산력 때문에 순위에서 내려왔지만 그래도 리그 23경기에서 18번의 선발로 충분히 로테 자원으로 증명했고 첫 시즌 치곤 무난히 프랑스 무대 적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강인이 경쟁자인 비티냐, 자이르 에메리, 파비안 루이스와 돌아가면서 자리를 경쟁해야 합니다. 부상의 차출에 많은 악재가 있던 이강인이었지만 시즌 공격 포인트 10개를 맞추고 트로피까지 들었으니 성공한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6위는 쿠보 타케후사입니다. 레알 소시에다드의 시즌 전체 평점 1위를 차지한 쿠보는 팀 내에서 왼발잡이지만 오른쪽 공격수로 나서 안쪽으로 접고 들어가는 공격 패턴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격 능력을 따지면 리그에서 상위권인 그는 팀 내 공격의 시발점으로 쿠보가 부진하면 팀 공격이 안 풀리곤 했습니다. 타 팀들도 리그에서 쿠보를 의식적으로 수비하는 등의 플랜을 짜오기도 했죠. 그만큼 쿠보는 팀의 전술 코어가 될 정도로 많이 성장했습니다. 다만 전반기만큼 후반기엔 폼이 많이 죽었다는 것인데 전반기에서의 폼이 유지되었다면 쿠보는 시즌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을지도 모릅니다. 팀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떨어져 쿠보의 스탯은 그렇게 아쉬웠지만 팀 내 평점 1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올해의 선수 후보에 들어서 소시에다드 2년차 기대했지만 팀도 4위권 진입에는 실패했습니다. 5위는 이재성입니다. 2023-24 시즌 분데스리가의 마인츠는 리그 후반기에 강등권까지 떨어지면서 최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순간에 구세주처럼 등장한 것이 바로 이재성. 아시안컵 때 국대 차출로 자리를 비웠을 때 마인츠는 단 1승도 거두지 못했을 정도였습니다. 24라운드부터 10경기 동안 이재성은 4골 5도움에 미친 듯한 활약을 뿜어냈습니다. 17위였던 마인츠는 이재성의 원맨쇼로 시즌 막판을 13위로 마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었죠. 특히 마인츠는 2024년 2월 보 헨릭센 신인 감독이 오고 이재성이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돌아온 이후 훨훨 날았습니다. 이재성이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4경기에서 3승 1무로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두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달성했으니 마인츠 입장에선 이보다 보배가 없을 것입니다. 4위는 미나미노입니다. 먼저 유럽에 진출하고 활약 중인 한일 축구선수는 한국이 28명, 일본이 136명입니다. 유럽 4대 리그에서 진출한 빅리그 선수는 한국이 9명, 일본이 27명이죠. 한국도 꾸준하게 유럽 진출한 선수들이 증가했고 일본도 2019년 34명에서 4배나 증가한 수치. 그중 2023-24 시즌 토미야스는 리그 1100분밖에 소화하지 못했고 미토마는 후반기 부상으로 거의 통으로 다 날렸습니다. 프랑스, 덴마크, 네덜란드, 스코틀랜드 리그 중 돋보이는 선수는 미나미노 다쿠미입니다. 과거 잘츠부르크 은사였던 휘토와 재결합한 뒤 그는 유럽 진출 후 가장 많은 시간을 뛰었고 리그 공격 포인트 역시 2017년 이후 최다 개수를 기록하며 완벽히 부활했습니다. 모나코에서 공격을 잘 수행했고 핵심으로 거듭났죠. 3위는 이토 히로키입니다.
지난 시즌만 해도 슈투트가르트는 리그 16위에 그쳐 자칫 2부 리그로 떨어질 뻔했습니다. 엔도까지 리버풀로 갇혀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승리한 뒤에야 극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주축 선수들의 이탈로 올 시즌도 전망이 밝지 않았으나 슈투트가르트는 예상을 뒤집고 2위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공격수 기라시가 리그 28골을 터뜨려 공격을 이끌었고 운다브와 피리의 2선 지원도 폭발적이었습니다. 수비에서 이토의 활약이 또 눈부셨습니다. 2021년 임대로 슈투트가르트로 합류했던 그는 2022년 완전 이적에 성공했고 올 시즌 리그 27경기에 나서 후반 막판 11경기서 1패만 기록하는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센터백뿐만 아니라 왼쪽 측면도 소화할 수 있는 멀티성에 빠른 스피드까지 보유 중인 왼발잡이 이토는 벌써부터 빅팀들이 탐내는 수비수가 되었습니다. 2위는 황희찬입니다. 그동안 EPL에서 손흥민 외에 아시아 선수가 두 자릿수 골을 넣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황희찬이 EPL 데뷔 3시즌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당연 본인 빅리그 커리어 하이, 리그 전반기 19라운드 만에 리그 10호 골을 기록하자 모두가 놀라워했습니다. 구단 역대로 따져도 세 번째, 36라운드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리그 12호 골이자 프리미어리그 통산 20번째 골을 터뜨려 통산 19골 기록을 가지고 있던 박지성을 넘어서 한국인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 단독 2위로 올라섰습니다. 리그 7라운드 맨시티와의 경기 결승골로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고 울버햄튼과 2028년까지 재계약을 했습니다. 부상과의 싸움에서 조금은 털어낸 한 해였고 황희찬 스스로도 골 냄새를 맡는 능력이 한 단계 더 step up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손흥민입니다. EPL 이적 후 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군림해온 손흥민에게 지난 시즌 아쉬움을 털어내고 해리케인도 없는 마당에 에이스 역을 소화해야 했습니다. 토트넘 공격진들 리샬리송, 쿨루셉스키, 브레넌 존슨 모두 어딘가 나사 하나 빠진 모습들이었고 솔로몬과 브리안 힐은 리그에서 뭘 보여주지도 못했습니다. 임대온 티모 베르너도 합격점은 아니었기에 손흥민 어깨에 짊어져야 할 짐이 너무나 많았던 게 사실. 손흥민은 시즌 3000분 가까이 시간을 소화했고 유일하게 팀 내에서 20개가 넘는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국가대표 차출만 아니었다면 손흥민은 더 많은 활약을 했겠지만 아시아컵까지 실패로 막을 내리면서 선수 스스로도 뼈아픈 한 해가 되고 말았습니다. 후반기 토트넘 팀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손흥민의 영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역시 손흥민이라는 타이틀을 가져온 시즌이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2024년 EPL을 대표하는 스타 중 하나로 아직도 성장 중인 이선 라인의 만능 재주꾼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